딱딱해서 손에 잡을 수 있는 거는 기체, 액체, 고체 중에서 뭐라고?
옥체.
고?
곡체.
고체. 그럼 물은? 기체, 액체, 고체.
액체.
그러면은 하는 거는?
액체.
그것도 액체야?
왜냐면 못 만지잖아. 물도 못 만지잖아.
물은 만질 수 있는데, 해나야? 다시. 하는 거는 공기해서
기체.
기체. 예. 자, 우리 오늘 실험은 고체를 액체로 만들어 보는 역할을 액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알았어요?
응.
우리 뭐 만든다고?
초콜릿컵.
예이! 이거는 만질 수 있어, 없어?
있어.
만질 수 있어. 그럼 이건 기체야, 액체야, 고체야?
고체.
고체야. 자, 이제 넣어보세요.
예. 꼬꼬리꼬. 다 넣었어요?
뭘로 만들어졌지, 고체가?
액체.
맞아, 액체로 만들어졌지.
액체.
자, 이제 다시 고체로 만들어 볼 거야.
16, 17, 19, 거의 다 됐네.
이렇게 해서 떼굴떼굴 굴리면 돼.
난 말씀은 굳었네.
엄마 안 나올 거야? 안 나올 거야?
아서 먹고 싶어.
응.
이거는 냉장고에 넣었다가 딱딱하게 컵으로 만들어서 아이스크림 넣어 먹자.
응.
응? 참을 수 있어?
응.
참을 수 있어?
엄마. 응. 이제 뭐 주세?
다 된가?
다 됐어?
이러면 안 되는데.
맛있니?
응.
맛있니?
안 되겠는데? 응?
안 돼, 안 돼. 엄마.
엄마,
다 뜯어졌는데?
어떻게 돼? 응.
응.
아주 건데.
아서 꼰대.
응.
잠시만 있어봐. 이렇게 해보자.
응, 아주 건데.
보자.
한 입 줬어. 아, 숟가락으로 하면 되잖아.
아서야 맛있어?
맛있다.